큐애슬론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기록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 천천히 하겠습니다.
46분.
기록 욕심이 없어요. 기록 욕심. 기록 욕심이 없는 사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저는 기록 욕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조깅, 조깅!
46분.
되게 쉽네. 패딩. <laughs> 패딩 또 주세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무사히 마쳐서 되게 기쁘고요. 자전거 처음 타봤는데 할만하네요. <laughs> 다음엔 더 좋은 기록 내보겠습니다.
아니. 얼마나 저희가 지금
큐애슬론 화이팅!
팔 치고. 괴물, 괴물, 괴물. 그럴 리가요. 찔러봐야지. 살아있나? 살아있나?
야, 너도 할 수 있어.
패딩은 받아야겠고요. 저는 105 입어요.
105 입으시는군요. 알겠습니다. 네. 16으로 조지시네. 와, 될까요?
안 돼!
오케이. 바로 가시면 돼요. 할만하셨죠? 쉽죠? 한 번 더 할 거죠?
이 뭔 소리야!
하세요, 하세요. 할 때도 행복했고 재밌어요.
아이.